안녕하세요. 굉장히 오랜만에 뵙네요. 간간히 이제 제 유튜브도 간간히 들어가 봤는데 제가 그만둔 지, 스포를 그만뒀던 지가 한 6년, 7년 된 것 같은데, 얼마 전, 1년 전까지도 댓글 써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많이는 안 계시지만. 그래서 그거 보면서 몇 가지 안 했는데도 특히나 데캠 장마빙 같은 경우에는 조회수도 많고 해서 다른 영상에 비해, 그래서 다른 것들도 그냥 알려드리는 게 낫겠다. 예전에는 제가 좀 저만 써먹으려고 안 알려드린 게 많았는데 몇 가지 알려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요. 일단은 이번 영상 각술의 기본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각술은 일단 거리 조절이죠. 거리 조절 잘해야 되니까 거리 조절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위치를 바꾼다든지 아니면 각도를 바꾼다든지 아니면 달려간다든지 걷는다든지 점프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 위치는 당연한 거고, 이제 속도 조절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점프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다 다릅니다. 이게 어떻게 다르냐? 달려가기, 달려가면서 점프하기, 달려가면서 뒤로 점프하기, 이 세 가지는 날아가는 거리가 다 달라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어차피 리플레이로 보여드릴 테니까, 일단 달려가기, 달려가면서 점프, 달려가면서 뒤로 점프, 걷기, 걷기 점프, 걸으면서 뒤로 점프, 앉기, 앉으면서 점프, 앉으면서 뒤로 점프, 그 다음에 서서 던지기, 앉아서 던지기, 요런 것도 있죠. 요거는 다 이제 거리가 다릅니다. 날아가는 거리가. 리플레이로 이제 옆에서 이제 날아가는 거리들을 볼게요. 줌 감도가 왜 이렇게 빠른지 모르겠어. 못 찾겠어. 감도를 어떻게 찾았는지. 일단 리플레이 저장하고 보겠습니다. 이게 다 떨어지는 그게 다르기 때문에 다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리플레이는 이게 왜 light map이 안 나올까? 빠르게가 이거였나? 리플레이도 이걸 빠르게를 하면 원래 날아가는 곳이 아닌 다른 곳으로 날아가요. 더 길게 날아가요. 내 옛날엔 그랬는데 지금은 모르겠다. 더 길게 떨어졌었거든요. 빨라서. 게임 속도가 빨라졌다고 폭도 빨리 더 멀리 날아가고 이랬었는데, 그래서 리플레이 보실 때는 빠르게 보시면 안 돼요. 폭이 떨어질 땐 무조건 정배속으로 봐야 됩니다. 이거는 정배속을 어떻게 하지? 아, 원래 속도 홈이구나. 지금 제가 설명을 하고 있는 도중인데 아까 이제 곧 끼겠죠, 박스를. 이제 그만 씹으리고 각도를 에임을 고정하고 뭐시기 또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이제 박스를 끼고 이제 곧 던질 것 같습니다. 아, 리플레이도 이 선이 나오는구나. 이제 던집니다. 이게 이제 모두 다르게 날아갈 텐데 뒤로 던지고 하고 있죠 지금 캐릭이. 이건 아니고요. 날아가는 거리가 조금씩 다르죠. 조금씩 다릅니다. 이 미세한 차이로 이제 각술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프할 때나 앉아서 점프할 때가 물론 가장 중요할 거겠죠. 조금 길다 싶으면 뒤로 점프를 하는 거고, 조금 짧다 싶으면은 이제 그냥 달렸을 때 짧다 싶으면 점프를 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던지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예전에 많았는데 이 게임에 이속 아이템이 있지 않습니까? 이속 아이템이 날아가는 거리에 영향을 줍니다. 지금 이속이 제가 2.1로 맞춰놨는데 2.1에서 충분히 날아가던 폭이 이속이 0으로 하면 안 날아가요. 훨씬 빨리 떨어집니다. 이제 빠르니까 더 멀리 날아간다. 이제 관성의 법칙이죠. 그런 개념으로 한 것 같은데, 하여튼 저는 지금 제가 던지는 각술들은 이제 전부 다 2.1 기준으로 할게요.
예전에, 지금은 모르겠어요. 뭐 다른 방 보니까 뭐 이속을 걸어 방제에 적어 놓은 게 있더라고요. 거기에 뭐 1.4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2.1 하시는 분도 있고 뭐 이상한 룰들이 많이 생겨서 안 들어가지네. 하여튼 제가 던지는 각술들은 전부 2.1 기준입니다. 예전에 만든 것들 전부 2.1로 만든 거니까 일단 2.1 기준에 여러가지 던지는 방법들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다음 영상부터 이제 하나씩 하나씩 각술 하나씩 올리겠습니다. 정말 유용하다고 생각하는 것들로, 기본적인 것들은 뭐 웬만하면 안 할 거고요. 뭐 요청이 들어오면은 뭐 하나 정도 뭐 몇 개 찍을 수 있는데, 일단 근래 올릴 것들은 이제 정말 못 보신 것들 위주로, 제가 만들면서도 우와 소리 나왔던 것 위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